BeadsRo입니다. 자, 오늘 작품은 목걸이를 준비해 봤어요. X 주얼리라고 해서 이 글라스를 이렇게 X로 다 이렇게 감쌌어요. 감쌌기 때문에 X 주얼리라고 했고요. 여기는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요 설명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시드, 요 까만 게 시드고요. 요 까만 거, 그리고 요거 하얀 거 큰 게 요 글라스, 6미리 글라스예요. 6미리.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색칠해진 게 포인트 시드, 요 포인트 시드죠. 자, 요게 처음 스타트 시작 부분이에요. 자, 실과 바늘 이용해서 여기 시드, 그러니까 포인트 시드죠. 포인트 시드, 그 다음에 글라스, 6미리 글라스, 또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 이렇게 놓고 묶어줘요. 묶어주고 몇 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한 두어 번 돌려주세요. 여기가 지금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자, 그래서 돌려주고 요 포인트 시드로 이게 바늘이 나올 거예요. 나오면 지금부터 여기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시드 3개에서 요 포인트 시드만 통과. 통과하고 나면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여기 포인트만 통과. 통과죠? 또 같은 방식으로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에서 요거 포인트 통과하고 여기 시드 3개 하고 요 위에 포인트까지 통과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또 다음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6미리 글라스하고 포인트 통과, 6미리 글라스하고 포인트 통과, 또 6미리 글라스하고 포인트 통과한 다음에 지금부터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그래서 포인트만 통과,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포인트만 통과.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에서 포인트만 통과하는데 여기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통과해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또 10번을 작업할 수 있죠. 자, 여기 포인트까지 한 다음에 또 글라스만 넣고 포인트를 통과하는 거죠. 글라스 넣고 포인트 통과, 글라스 넣고 포인트 통과. 그럼 또 다시 요 작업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작업이 끝나면 그 다음에 또 6미리 작업 들어가고 해서 이렇게 돌돌돌돌 길게 X 주얼리 X로 감싸면서 긴 목걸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무리 이렇게 해서 고리 만들어서 저는 이제 여기 제가 만든 하트 고리를 끼워서 이렇게 장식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만드는 거 제가 해볼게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6미리 글라스 있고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 시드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시드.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 자, 요걸 만드는 거는 또 실하고 바늘이 필요해요. 바늘은 요 배바늘이라 그래서 가운데를 이렇게 벌리고요. 여기 실을 끼워주는데 좀 내가 만들 수 있는 넉넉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왜냐면 한 번에 어차피 이거를 한 번에 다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 이게 실이 짧아지면 연결해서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길이에 이렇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좀 넉넉하게 잘라주시고 여기 처음 시작되는 부분이 포인트 시드하고 글라스 6미리 글라스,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 해갖고 3개씩 들어가죠. 자, 여기에 포인트 시드고요. 이게 그 다음에 6미리 글라스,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 포인트 시드, 6미리 글라스에서 글라스가 총 3개, 포인트도 3개 들어갔죠? 3개씩. 그래서 요거를 묶어줄 거예요. 묶어주실 때 요 길이를, 요쪽 반대쪽 길이를 한 30cm 이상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여기 나중에 마무리할 때 요 고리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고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 30cm 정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묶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요 정도 남겨줄 거예요. 그리고 묶을게요. 자, 묶는 거는 항상 두 번 정도 묶어 주셔야 돼요. 한 번, 두 번. 자, 두 번 묶었고요. 자, 그리고 묶고 나서 여기 만든 데를 한 두 번 정도 돌려주세요. 요 고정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두 번 정도. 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두 번 돌려줄게요.
포인트 시드랑 글라스를 묶어주고 나서 이렇게 돌려줘요. 통과, 통과, 통과. 자, 그래서 포인트 시드까지 오시면 돼요. 한 두 번 정도 돌려주고, 자, 이렇게, 자, 돌렸어요. 이 상태에서 이 포인트 시드까지. 자, 멈추는 건 포인트 시드에서 멈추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포인트 시드에서. 자, 요게 바로 여기서 보시면 여기 3개씩 넣고 여기 나온 데가 여기에요. 여기에서 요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여기 글라스 옆에 포인트를 시드 통과. 그러고 나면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에서 또 그 글라스 옆에 통과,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에서 마지막 또 처음 시작했던 여기 포인트 통과해요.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시드, 포인트 시드에서 시작했어요. 자, 시드 3개, 하나, 둘, 3개, 그리고 요 포인트 시드, 그리고 또 시드 3개, 하나, 둘, 셋. 자, 총 7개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냐면 요 옆에 있는 글라스를 감싸듯이 해서 여기 포인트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건너뛰고 요 포인트에다가 글라스를 건너뛰고 포인트에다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요 글라스를 감싸고 있죠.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자, 같은 방식으로 또 시드 3개, 여기 글라스 3개를 다 감쌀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포인트, 그 다음에 시드 3개, 이렇게 해서, 자, 또 그 옆에 글라스를 건너뛰고 포인트에다가 통과, 이렇게. 자, 그러면 또 요 글라스를 감싸고 있죠? 자, 또 마지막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하고 나면, 자, 마지막 요 글라스를 건너뛰어서 옆에 있는 포인트, 요 포인트에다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다 감쌌죠. 자, 요게 바로 여기 3번이라고 쓴 거 있죠? 요거까지 지금 끝난 거예요. 자, 요 마지막 요 끝났을 때는 처음에 작업한 시드 3개 포인트까지 통과를 해줘야 돼요. 자, 마지막 포인트 통과했을 때는 요거 시드 3개하고 요 포인트까지 여기까지 통과해서 올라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로 올라왔어요. 자, 여기가 바로 여기에요. 올라온 거. 자, 올라오고 나면 6mm 글라스만 넣고 요 포인트 시드만 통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6mm 글라스가 총 3개가 들어가죠. 넣고 포인트 통과, 6mm 글라스 넣고 포인트. 그러니까 요거 통과, 요거 통과 하시면 돼요. 여기 포인트 2개 있죠? 자, 6mm 글라스만 넣고 시드 작업이 끝나면 여기 글라스 작업이에요. 6mm 글라스 넣고 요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 통과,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 통과.
또 6미리 글라스 넣고 요 옆에 꼭대기는 포인트 통과. 또 6미리 글라스 넣고 여기 보시면 여기 꼭대기 포인트 통과. 자, 그래서 또 글라스가 3개가 또 이렇게 3개가 또 이렇게 몰려 있죠. 자, 3개가 몰려 있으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계속 반복이에요. 자, 몰려 있으면 지금부터 또 시드 작업이에요. 이렇게 3개가 몰려 있죠. 자, 시드 작업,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에서 또 글라스 옆에 포인트 통과, 글라스 옆에 포인트 요거죠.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넣고 또 그 다음 글라스 옆에 포인트 통과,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넣고 마지막 포인트 통과하실 때는 처음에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가서 그 다음에 또 글라스 작업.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자, 지금 여기 글라스 3개 작업했죠? 3개 작업했으면 이제 시드 작업할 차례예요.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3개 넣고, 자, 글라스 건너뛰고 옆에 있는 요 포인트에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글라스 건너뛰고, 자, 이렇게 해서 또 글라스 감쌌죠? 자, 시드 3개, 지금 시드 작업이에요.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하면 또 옆에 있는 글라스 건너뛰고 요 포인트에다 통과. 그러면 이제 요 글라스도 또 이렇게 감싸겠죠? 이렇게 감쌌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그리고 또 마지막 여기 글라스 통과 건너뛰고 여기 포인트에 넣는 거예요. 자, 이 글라스 건너뛰고 마지막 포인트에 넣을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여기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통과해서 요 위에 있는 시드까지 올라와야 된다 그랬죠? 시드 작업은, 시드 작업 마지막은 앞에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해서 요 위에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드 작업 끝났으니까 이번에 또 글라스 작업이죠. 자, 글라스만 넣고 옆에 포인트, 포인트 꼭대기 있는 포인트 통과. 세 개를 다 그렇게 해주는 거죠. 글라스 넣고 또 자, 옆에 위에 있는 포인트, 여기 꼭대기 있는 거 포인트, 요거 포인트 통과. 자, 세 번째 글라스 넣고 또 자, 여기 맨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 통과.
그래서 또 글라스 작업이 끝났어요. 자, 글라스 작업하면 또 이렇게 세 개가 또 나오죠? 자, 글라스 작업하면 끝나면 또 요번에는 시드 작업. 시드 작업은 무조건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계속 반복이에요. 시드 작업은 이렇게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넣고 글라스를 건너뛰어서 여기 포인트에다 넣고 또 시드 3개, 글라스 3개를 다 감쌀 때까지 해주는 거죠. 3개, 포인트, 시드 3개, 그 다음에 또 옆에 글라스 건너뛰고 여기 포인트에다가 통과. 그래서 이 글라스를 다 감싸게 되죠. 이렇게. 또 시드 3개, 세 번씩 작업해 주는 거예요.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자, 이렇게 시드 작업, 세 번째 시드 작업, 세 번째가 끝이죠? 자, 그러면 또 옆에 글라스 건너뛰고 여기 포인트 통과하면서 시드 작업은 어디까지, 뭐까지 해준다 그랬어요? 자, 옆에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시드 작업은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시드 작업했을 때는 옆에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가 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시드 작업 끝났으면 글라스 작업. 글라스는 무조건 놓고 이 위에 있는 포인트만 통과하면 된다 그랬죠? 세 번. 자, 두 번째 글라스 놓고 또 무조건 위에 있는 포인트 통과. 두 번째 작업. 자, 또 글라스 놓고 또 위에 있는 포인트 통과. 자, 글라스 작업은 이렇게 간단해요. 놓고 포인트만 통과하면 돼요. 그 다음에 글라스 작업했으면 또 시드 작업. 시드 작업은 뭐라 그랬죠? 시드 3개, 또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여기 글라스 건너뛰고 여기 포인트에만 통과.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또 시드 3개, 시드 작업 끝나면 글라스 작업, 자, 포인트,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자, 시드 두 번째 작업, 또 글라스 건너뛰고 포인트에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자, 세 번째 시드 작업은 마지막이죠. 자, 그러면 또 글라스 건너뛰고 여기 포인트에 놓으면서 시드 작업은 저 위에 포인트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자, 글라스 건너뛰고 이 시드 통과한 다음에 어디까지? 저 위에 포인트까지 올라가야 돼요. 시드 3개 통과하고 네, 포인트까지.
여기 포인트 시드까지. 자, 시드 작업은 꼭 이거까지 해주셔야 돼요. 위까지 올라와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계속 이 작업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시드 작업 끝나고 나면 또 글라스 작업. 글라스는 무조건 넣고 포인트만 통과하면 된다 했죠? 포인트 시드만. 또 두 번째 글라스 넣고 포인트. 또 세 번째 글라스 넣고 포인트. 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X 주얼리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글라스 작업 했으니까 또 시드 작업. 시드 작업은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넣고 여기 포인트 통과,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넣고 이 옆에 포인트 통과. 이런 식으로 해서 세 번 또 작업 끝나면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와요. 시드 작업은. 그리고 나서 글라스만 넣고 포인트 통과해서 계속 작업하면 이렇게 작업이 나오는 거죠. 이런 작업이. 그래서 이게 계속 쭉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자, 여기 끝까지 길이까지 만들고 나서 여기 마무리하면서 이 고리 다는 것까지 저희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계속 반복 작업을 해가면서 자, 길이를 이렇게 길게 작업을 했어요. 자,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고리 끼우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시드 작업이. 자, 마무리할 때는 시드 작업을 해야지만 마무리가 돼요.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포인트, 시드 3개, 포인트. 자, 포인트를 다시 집어넣을게요. 시드 3개 하고 포인트, 그 다음에 시드 3개, 둘, 3개 해서 여기 감싸는 거, 6미리 글라스 감싸는 거 포인트에다가 넣어주고요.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해서 또 옆에 글라스 건너뛰고 포인트에 통과, 또 시드 3개, 포인트, 시드 3개, 세 번째죠. 자, 또 글라스 건너뛰고 옆에 포인트 넣으면서, 자, 이렇게 넣으면서 포인트 작업은 항상 시드 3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옆에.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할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포인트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포인트만. 자, 글라스 놓지 않고 포인트만 이렇게 위에 포인트만 이렇게 두 번, 두 번째 거, 또 세 번째 거. 자, 이렇게 포인트만 돌려주면 여기 위에 포인트만 세 개가 딱 보여요. 이렇게 세 개가 몰렸죠, 포인트가. 자, 여기서 고리 작업을 하려고 해요. 자, 포인트만 이렇게 한 바퀴 돌렸을 때 포인트 세 개가 이렇게 몰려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고리를 만들어 주는데 일단 이 포인트 한 번 더 돌려주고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포인트 한 번 더 돌려주고, 자, 고리는 한 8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 정도 고리를 끼울 거예요. 자, 이렇게 8개 정도 해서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하트 고리를 낄 거예요. 자, 요걸 여기다 끼워주고, 고리에다가 끼워주고, 자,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포인트만 이렇게 해서 고리 고정. 그래서 포인트만 계속 돌려주면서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고리. 저처럼 하트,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하트고리를 했지만 이거 만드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그냥 자석고리나 이런 걸로 하셔도 돼요. 이런 자석고리 같은 걸로 끼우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하트고리, 자, 고정시킬 거예요. 이렇게 오고, 자, 여기 고정시키기 위해서 한번 찝어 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묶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고리를 한번 더 통과해주고, 그래서 고리 한번 더 통과해주고, 고리 8개 끼운 거 한번 더 통과해주는 거예요. 자, 튼튼하게 해야 되니까 통과해주고, 통과를 많이 해주세요. 일단은 저도 이게 한번 아까 찝어줬으니까 묶어주고 나서 계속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통과를 많이 시켜주는 거예요. 통과시켜주고, 자, 뭐 밑으로도 내려가도 되고, 이렇게 또 옆에 포인트 했던데 내려가도 되고, 한 번 더 돌려줘도 되고요. 자, 통과는 많이 시켜줄수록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쪽 고리까지 완성을 했어요.
자, 가위로 좀 잘라주시면 되고요. 아까 한번 찝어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역시 처음 시작할 때 여기 50cm, 30cm 정도 남겼잖아요. 그 스타트가 여기 보시면 글라스 포인트하고 글라스하고 포인트 글라스 포인트 글라스에서 처음 시작한 자리예요. 자, 여기도 고리를 만들어 주려면 자, 바늘 끼워 주시고 여기에도 시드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하나, 둘, 세 개, 포인트 하나, 둘, 셋. 자, 마무리 고리 할 때는 꼭 시드 작업으로 해서 마무리 하셔야 돼요. 한 번 더 해줘야 되겠죠? 또 세 개, 시드 세 개, 포인트, 시드 세 개, 세 개에서 그 포인트만 통과, 또 시드 세 개, 하나, 둘, 세 개, 포인트, 시드 세 개, 세 개에서 자, 마지막 여기 포인트 글라스 건너뛰고 그 포인트라 그랬죠? 포인트 띄고 시드 작업은 항상 여기 옆에 시드 3개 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가라 그랬죠? 자, 여기가 이제 고리 만들 자리죠. 자, 포인트끼리만 이렇게 통과, 옆에 포인트 통과. 그럼 이렇게 몰려 있죠? 포인트가. 또 옆에 포인트 통과. 이렇게 해서 자, 포인트 3개가 이렇게 몰려 있어요. 이제 한두 번 더 돌려주시고요. 통과. 자, 여기 포인트 한 번 더 통과. 딱 고정을 시켜주세요. 포인트 한 번 더 통과하고, 자, 여기서 이제 또 시드를 8개 고리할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에서 고리 끼우기 전에 이제 요 막대고리 먼저 끼워주고, 이렇게. 자, 자석고리나 뭐 이런 링을 끼워서 하는 거는 이 고리를 만들어주고 따로 나중에 작업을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하트고리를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 고리 할 때 같이 끼워 주셔야 돼요. 끼고 이렇게 마무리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트고리 막대도 끼워주고 여기 포인트 한 번 더 돌려준 다음에 포인트만 통과를 또 시켜주고, 자, 이제 고정을 시켜줘야 되겠죠. 포인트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고정이 된 것 같으면 이제 아까 저쪽에서 했듯이 또 찝어줘야죠. 한번. 자, 여기 찝어주는 거는 묶어주는 거라 그랬죠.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통과를 또 몇 번 해줘야 되겠죠. 통과하면서 여기 시드 좀 올라갈게요. 시드 한번 다시 통과해주고, 아까 8개 끼운 거 튼튼하게 되니까 통과해주고, 이렇게 시드 통과해서 다시 포인트로 가서 이런 식으로. 자, 저 밑으로도 이렇게 통과해줘도 되고요. 자, 마무리는 통과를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얘가 더 튼튼하게 잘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통과, 글라스도 통과해줘도 되고, 또 시드 통과해서 또 밑에 글라스 통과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드 3개도 다시 통과. 자, 통과 많이 했죠? 자, 이렇게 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X 주얼리, 자, 어렵지 않죠? 계속 반복이니까 시드 작업할 때와 글라스 작업할 때만 잘 생각해 두시면 돼요. 시드 작업할 때는 항상 포인트까지 와서 마지막에는 그 처음 시드하고 포인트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글라스 작업은 글라스만 넣고 포인트 통과, 포인트만 통과하고 나면 또 다시 시드 작업은 또 이렇게 7개를 놓고 또 포인트만 통과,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 마지막 포인트 통과했을 때는 처음 작업한 시드 3개와 포인트까지 올라가서 그 다음에 글라스 작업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똑같은 걸 반복하면서 이렇게 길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 글라스를 X로 이렇게 감싸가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는 칼라를 3가지를 썼어요. 3가지를 쓰면서 만들었더니 이렇게 그 칼라가 두드러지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